뭐 미국 주식이 요즘에 하도 많이 올라간다 해서 괜히 발 담갔다가 저는 가끔 한번 옛날 영상을 찾아봐요. 뭐 옛날 영상을 보면서 컨텐츠를 안 찍을 때가 요즘엔 더 많았어. 옛날 영상 틀어주면 또 뭐 과거에 또 그 영광에만 취해 있다 뭐 이런 말 할까봐 혼자 보지 요즘에는 이렇게 질럿TV로 보거나 이러지 않는데, 그 다음에 옛날에 또 많이 촬영을 했었고. 그런데 내가 이 배틀은 안 봐가지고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 배틀을 못 보신 분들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한번 여러분들과 영상을 보려고 합니다. 브루스리랑 블론드랑 붙었었다고? 아, 나도 웬만한 영상은 다 봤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몇 년도인지 어떤 배틀인지는 저도 모르겠어요. 블론드 형님 헤어스타일 보니까 한 2008, 9년도를 예상해 볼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너무 지금 화질이 옛날 화질이잖아요. 예, 그 점은 옛날 영상 본다고 생각하고 많은 양해 부탁드리면서, 아무튼 갬블러의 파워무브 양대 기둥 브루스리. 요즘 브루스리 형이 또 이제 형수님이랑 예, 또 브루스리 TV 채널을 아름답게 운영하면서, 예, 아무튼 이 형님 진짜 레전드입니다. 예, 춤으로 특히 파워 무브로 절대 깔 수 없어요. 헤드스핀, 어우, 체어에서 에어 트랙. 와, 진짜 옛날 형들 진짜 대단. 야, 진짜 시대 너무 앞서갔어요. 저 기술 아직도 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. 예, 에어 트랙 또 체어. 와, 쌍쌍 체어 쌍쌍. 와, 야, 첫 번째 라운드 너무 셌는데? 또 거기에 전혀 당황하지 않고 블론드 형님 바로 나왔습니다. 블론드 형은 또 그 당시 오브 익스트림 크루의 파워 무브 에이스였죠. 뭐 대한민국 에이스라고도 말할 수 있지. Windmill에서 2T. 와, win2 멋지고 에어 9 멋지고 거기에서 와, 09에 다시 2T. <laughs> 야, 이거 아, 진짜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와, 씨. 옛날 영상이 더 재밌어. <laughs> 누가 이겼어, 이거? 나 진짜 간만에, 야, 카메라, 이거 뭐야, 마이크. 나 간만에 이거 나왔어요. 예, 간만에. 야, 옛날 영상인데 왜 이렇게 재밌냐? 이번에는 에어 트랙으로 시작합니다. 한 손으로 에어 트랙, 이어지는 19, 에어 트랙. 다시 19. 와, 00이야. 브루스리 형은 파워 무브가 거의 00 위주야. 와, 이어서 푸더크. 아무래도 이 파워 무브는 첫 번째에 다 쏟아 붙여야 돼. 체력적인 부분이 힘들단 말이야. 그 다음에 지금은 트레이닝에서 지금의 뭐 어린 친구들, 뭐 일본 친구들은 뭐 두 번째, 세 번째 라운드도 파워 무브 잘해요. 하지만 이때 당시 시대적 배경이라는 게 있답니다. 나와라! 이 형은 두 번째 라운드에서 엘보 스핀. 아, windmill. 예, 지금이랑 비교하면 안 돼. 아, 살짝 힘들어 하시죠?
그리고 브루스리, 아, 브루스리 형은 저의 롤모델이에요. 제가 아는 유튜버 중에 가장 잘 됐어요. 형님 항상 제가 존경하고 따르겠습니다. 와, 이 당시부터 역헤일로 빠밤. 예. 난 저때 저게 무슨 헤일로인지도 몰랐어. 왜 저렇게 어렵게 해? 나 이 생각했지. 그냥 헤일로 하면 되지. 근데 형들은 다 앞서갔던 거야. 비보이 블론드 분위기 흐름 타면서 <laughs> 간만에 좀 지저분하게 리뷰하는 것 같아. 텐션 올라가가지고. 요즘에는 좀 텐션이 그렇게 오르지 않으니까 항상 그냥 해설처럼 했는데, 와, 이거는 진짜 반응이다. 와, 방금 잠깐만요. 이거 진짜 어려운 거예요. 헤일로 19, 헤일로 거기서 19, 이거 진짜 어려워. 해봐. <laughs> 진짜 어려워. <laughs> 와, 그것도 세 번째 라운드에서 멋진 파워 무브 연결. 와, 우리 형님들 진짜 20대 초반 때 날라다녔습니다. 와, 옛날 영상 보니까 되게 재밌지 않아요? 나는 옛날 영상을 한번 우연히 보잖아? 그러면 또다시 옛날 영상들을 막 찾아봐. 여러분들이 또 안 봤을 법한 영상이 뭐가 있을까? 나도 아껴두는 영상이 몇 개 있는데 이거는 절대 풀 수가 없어. 이거는 비밀의 영상이야. 여러분들 알죠? 콘크리트 사이퍼. 뭐 유튜브에 떠다니는 그 3분짜리 영상이 아니라 풀 버전. 내가 나중에 이제 비보이 질럿 채널 그만둘 때 전날에 업로드하고 그만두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고인물들이라면 봤어요. 고인물들 이 배틀을 난 봤었다. 댓글 꼭 남겨줘요. 2000년도 우리 낭만의 시대 때 춤을 봤던 분들. 이 배틀이 뭐냐면은 리버스 크루가 당시에 댄스 불패 방송 촬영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. ITV에서 마지막 리버스 배틀을 진행했었고, 그 당시에 내노라는 모든 팀들이 참여를 해서 배틀을 진행했는데, 지금 나오신 분이 비보이 아이스 경식이 형, 저 뽀대봐. 이게 2000년도야. 와, 이 당시 경식이 형은 우리 대전에서 소문이 어떻게 났냐면 뭐 대한민국의 위켓이다. 그 당시에 나 위켓 몰랐어요. <laughs> 대한민국의 위켓이다라고 하는데 그 말이 뭔 말인지 알 것 같아. 아, 이것 봐. 나 옛날 영상 보면 계속 본다니까. 와, Windmill Barrel 진짜. 아이씨, 지금의 나보다 2억 배 잘해. 와, 프리즈십. 오, 뭐야. 통과 되게 꽝쾌한데? 아, 저 패션. 옛날 패션 챌린지 한번 가. 와, 토마스 대짜. 야, 토마스 씨. 아, 나 이분 기억이 나요. 예, 지금 뭐 대한민국 국가대표 비걸분들 있죠. 프레시벨라, 뭐 스테리, 옐, 뭐 그 전에 피소울, 모노, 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비걸분들인데, 이분이 거의 조상님, 아니 조상님이라고 하면 기분 나빠할 수 있는데, 이분이 거의 1세대 아니에요? 대한민국 비걸? 아, 대한민국 비걸 1세대 영터스 클럽인가? 아무튼 저 이분 보고 진짜 놀랐어요. 이 당시에 풋워크를 정말 깔끔하게.
또 이때 당시에는 풋워크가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던 시절이에요. 지금은 연습실 가면 춤 처음 배울 때 풋워크부터 배우잖아요. 근데 이 당시에는 풋워크부터 배우던 시절이 아니야. 그 당시에 이렇게 깔끔한 거야. 뭐 사람들이 나한테 이거 coffin 올리는 거 질럿이 본 따라했다라고 하는데 저도 이거 2000년도에 했어요. 근데 이걸 누구 보고 했냐면 이 친구 보고 했어. 비보이 호띠. 예. 호띠가 저랑 동갑이로 알고 있는데 뭐 친분은 없어요. 만나본 적은 없지만 이 친구 진짜 잘했어요. 예. 뭐 대한민국의 아이언 몽키 같고 대한민국의 리마인드 같고 아무튼 진짜 상당히 펑키했습니다. 이거 예, 화면에 잘 안 나오죠? 와, 저게 뭐야, 씨, coffin에서 올렸어 라고 해서 제가 그때부터 이걸 연습한 거예요. 근데 나는 이제 올리고 버텼지. 올린 다음에 버티니까 또 physics 따라했대. 야, 이씨, 청기다. 비보이 블루. 오, 중3 시절. 아, 얼마나 낭만 있어. 진짜 다들 신나 보이지 않아요? 블론드. 아, 진짜 좋아해. 나 이때 또 저 모자 따라 샀다 나는. 에어나인, 에어, 토마. 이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왜? 모든 파워 무브가 토마스 에어트랙 19으로 구성됐어. 예. 저게 말 그대로 고공 콤보. 브루스리 형, 브루스리 형. 브루스리 형 고등학교 1학년 때. 와, 씨, 토마스 19. 야, 이 형은 이때도 파워 콤보를. 아, 비보이 본. <laughs> 야, 야, 이때부터 와. <laughs> 왜 깊이가 있는지 알겠다. 와, 어릴 때부터 저랬다. 그 당시에는 저는 영광 형이 최고였거든요. 네, 근데 지금 보면 이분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. 와, 2000년도에 이런 멋이? 누구지? 와우. 또 리버스 배틀 이 영상의 마지막이 블론드야. 이 당시에는 에어 트랙 많이 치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. 조금 이제 유행이 지나갈 때쯤이었는데 영광이 형은 에어 트랙을 너무 많이 쳐가지고 그냥 이 형이 친다? 그럼 게임 끝. Game over. 아, 진짜 추억입니다. 이 영상 보면서 진짜 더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아직까지 활동하고 있는 많은 형들과 동료와 동생들이 아직 있어요. 그분들 진짜 너무 멋있고 리스펙하고, 오늘은 그 말하면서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!